안녕하세요, 디딤카TV 김범철입니다. 오늘은 광주에 계신 고객님을 뵈러 이동할 건데요. 한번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열심히 가고 있고요. 드디어 이제 육십칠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근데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지방 출장이 잦다 보니까 제가 느낀 점이 있는데, 차량은 구매하실 때 꼭 옵션 많은 차량으로 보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고객님과 약속한 게 있기 때문에 다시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드디어 광주에 도착했고요. 고객님께서는 카페에서 기다리고 계셔서 바로 카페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거 서류 네, 이제 고객님과 상담 끝나고 계약까지 완료했고요. 고객님께서 이제 원하시는 차량은 트랙스였고, 찾던 도중에 다행히 괜찮은 차량이 한 대 있어서 바로 차 확인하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주에서 이제 드디어 인천까지 올라오게 되었고요. 지금 보실 차량은 쉐보레 일 점 육 디젤 트랙스 차량이고요. 천천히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외관 전체적인 컨디션 굉장히 좋은 거 확인할 수 있고요. 트렁크 쪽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쉽게도 파워 트렁크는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없는 점 말씀드리고요. 네, 트렁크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거 뒷자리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뒷자리 컨디션 굉장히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요. 네, 그럼 이제 운전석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에 이제 타게 됐고요. 보시면 이제 스마트키 들어가는 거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이제 정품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열선 시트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네, 디젤 차량 치고 굉장히 소리가 조용하고 상태가 좋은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제 후방 카메라 보시면 잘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미션 상태도 굉장히 좋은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전체적인 컨디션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확인은 전부 끝났고요. 이제 정, 전체적인 점검과 엔진오일 교환하러 한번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차량 출고를 마친 후에 사무실로 들어왔고요. 오늘 운전만 진짜 한 팔백 킬로미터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고객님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달린 하루였던 것 같고요. 차량은 보신 것처럼 상태는 정말 좋았습니다. 하지만 출고 전에 차량 점검 및 엔진 오일까지 서비스로 교환해 드렸고요. 뭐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계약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신용 회복 중이셨고 재직 중이셨지만 고객님께서 약간의 불미스러운 사고가 있으셔서 소득 증빙이 미미해 애로사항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저희 디딤카티비만의 노하우로 그런 문제점들 해결해드리고 출고까지 도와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행히 고객님께서 정말 만족해 하셨고 믿고 맡겨주셨기에 이렇게 좋은 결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디딤카티비는 항상 고객님께서 어디 계시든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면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